안녕하세요, 신작가입니다. 최근 일본에서는 물 때문에 난리가 났습니다. 일본 사례를 통해서 우리의 상황도 되돌아볼 수 있습니다. 물이 더러운 해수욕장이 많은 도도부현 랭킹 이천이십사, 삼 위 홋카이도, 이 위 치바, 일 위는 여름만 되면 일본에서 나오는 기사입니다. 어디가 더러운지 순위를 살펴보겠습니다. 더러운 해수욕장이 많은 곳으로 오 위가 야마구치, 사 위 아오모리, 삼 위 홋카이도, 이 위 치바, 일 위가 아이치현입니다. 여기서 방사능 수치는 빠진 것 같습니다. 카마가야시는 기준치의 이백사십 배, 세츠시는 사백이십 배, 마시면 위험, 전국 수질오염 맵의 충격 수치, 유월에 내각부 식품안전위원회가 출생아에게 저체중 등의 영향이 인정된다라고 경종, 발암성 물질 피에프에이에스가 전국 이백구 개소에서 발견됐는데도 조사는 뒷북, 혈액검사는 소극적, 일본 실태. 최근 일본에서는 수질오염 문제가 큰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일본 전국 백오십 곳이 넘는 하천과 지하수에서 발암물질인 피에프에이에스가 발견됐습니다. 피에프에이에스가 체내에 들어가게 되면 건강에 치명적인 결과를 불러올 수 있습니다. 몸에 들어가면 장기간 체내에 머물며 구십오 퍼센트가 배출될 때까지 사십 년이 걸리기도 합니다. 간과 신장에 축적됨으로써 건강에 악영향을 미치는 것입니다. 피에프에이에스 가운데 피에프오에이와 피에프오에스라는 두 종류에는 유해성이 지적되고 있습니다. 더블유에이치오는 지난해 십이월 피에프오에이를 사람에게 발암성이 있다, 피에프오에스를 사람에게 발암성의 가능성이 있다라고 규정했습니다. 충분한 증거가 있는 건강에 대한 악영향으로는 네 가지가 있을 수 있습니다. 백신이 잘 듣지 않는 등 항체 반응 저하, 이상지혈증, 영아 및 태아의 성장 저하, 신장암 위험 증가입니다. 일본 전국에서 이 발암물질이 검출됐다고 하는데 원인은 어디에 있을까요? 원인은 크게 두 가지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자위대나 미군 시설로부터 피에프에이에스를 포함한 거품 소화제가 누출돼 오염이 발생, 또 하나는 공장 등의 산업 이용에 의한 배출 및 산폐 처분장에서의 누출입니다. 검사 결과 자위대와 미군 부대가 있는 곳에서는 어김없이 높은 수치로 발암물질이 검출됐습니다. 자위대와 미군이 원인인 것은 확실한 것 같습니다. 과거에 거품 소화제를 사용하거나 피에프에이에스를 제조 공정에 사용했던 공장이 있는 지역은 요주의입니다. 할 수 있는 일은 오염지대에 우물물을 마시지 말고 전문기관에서 혈액검사를 받는 것. 원래 일본의 잠정 목표치는 구미제국에 비해 느슨합니다. 방치하고 있던 정부는 큰 책임이 있습니다. 오염 지도입니다. 대체로 대도시 쪽에 몰려있는 것 같습니다. 사람들이 가장 많이 살고 있는 도쿄와 오사카 쪽도 위험한 지역입니다.
심지어는 피에프에이에스가 수돗물에서도 발견됐습니다. 일본 전국 수돗물에서도 피에프에이에스가 발견됐습니다. 대부분 기준치 이하라고는 하지만 기준치를 초과하는 것도 있습니다. 문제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목표치의 여섯 배나 드디어 미네랄 워터에서도 피에프에이에스 검출, 발각된 고배 제품 말고도 안심할 수 없다고 전문가가 지적하는 이유. 시중에서 판매하는 미네랄 워터에서도 발암물질이 검출됐습니다. 일본 어느 시골 마을에서는 삼십, 사십 대 여성 다섯 명 중 세 명이 유산하는 일도 있었습니다. 하천, 지하수, 수돗물, 미네랄 워터까지 일본의 물은 모두 오염된 상태인 것입니다. 현재 일본에서는 관련 기사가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정부가 안전하다고 하니까 안전하다고 맹신하는 일본 정부 신자가 너무 많다. 정치꾼이 국민을 소중하게 생각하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는 것일까? 정치꾼은 돈이 되는 것, 손익계산이 행동 원리다. 국민의 안심 안전보다 주말 골프 날씨를 더 걱정한다. 생수도 수돗물도 결국 강이나 지하수에서 채취하고 있기 때문에 피에프에이에스가 검출될 가능성이 있는 건 당연하네요. 피에프에이에스를 제거하기 위해서 고기능 활성탄이나 이온교환, 막여과 처리를 실시하면 거의 순수한 물이 되는데 그게 과연 미네랄 워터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일까? 그래서 어느 정도까지는 허용할 필요가 있을 것 같다. 제대로 된 시험을 한 증명서나 데이터를 게시하고 있다면 좋겠지만 메일로 테스트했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라고만 말하는 업체도 있어서 신용할 수 없습니다. 하루 몇만 개나 만들고 있는 물의 여과장치 필터를 어느 정도 주기로 교체하고 있는가? 매일 여과 능력은 저하되니까 만들어진 날에 따라 피에프에이에스 농도는 다를 텐데 한 개의 데이터만 테스트하는 것만으로는 믿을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발암성은 시작하면 끝이 없다고, 담배도 술도 그리고 음식도 마찬가지라고. 원래 핵 보유국이 여러 번 핵실험을 했기 때문에 지구는 발암성 물질이 뿌려져 있는 상태. 이제 와서 무엇에서 발암성 물질이 검출돼도 놀랄 일은 아니다. 또 다이옥신과 같나요? 독성이 강한 것으로 알려졌지만 사실 건강상 큰 문제는 없었다. 피에프에이에스는 수많은 종류가 있고 유해한 건 일부 물질인 것 같다고 하는데 너무 오바 떨고 있다. 다이옥신도 여러 종류가 있는데 그런 점에서 보면 비슷하다고 생각한다. 일본의 발암물질 이슈를 보면서 떠오른 것이 있습니다. 수도요금 인상 위기, 시산으로는 연간 삼십만 엔 넘는 지역도. 최근 일본에서 나오는 또 하나의 물 관련 이슈는 수도요금입니다. 일본에서는 전국적으로 수도요금 인상이 계획됐습니다. 기사의 일부를 살펴보겠습니다. 하지만 더욱 심각한 것은 인구 감소 때문에 극단적으로 높아져 버리는 장소가 나오는 것이다. 공동연구에서는 전국 천이백사십삼 개 단체를 대상으로 시뮬레이션을 실시했는데 이십 년 후 전국에서 가장 비싸지는 곳이 후쿠시마현의 나카도리 남부에 있는 카가미 이시마치에서 월 이만 오천팔백삼십칠 엔이 나왔다. 이만 오천 엔 정도면 이십만 원이 넘는 금액입니다. 일본의 지자체들은 인구 감소, 수도관 노화를 이유로 수도요금 인상을 강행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일본은 앞으로 진짜 헬 게이트가 열릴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일본 정부는 마지막으로 남은 수도까지 완전 민영화해버렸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사월 미야기현이 전국 처음으로 수도 민영화의 문을 열었습니다. 일본 전국에서는 민영화 반대를 외치는 시위가 벌어지기도 했습니다. 일본 정부가 수도 민영화를 이뤄내자 전국 지자체들은 모두 민영화 전환 추진 중에 있습니다. 수도, 전기, 가스, 철도 등은 이용자가 적어 적자라고 할지라도 복지 차원에서 소수를 위한 서비스를 실행해야 하는 사업들입니다. 그런데 일본은 이 모든 것을 민영화해버렸고 대표적으로는 철도의 경우 사용자가 적다는 이유로 전국의 수많은 노선들을 폐선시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본의 지방 소도시들은 이제 자동차가 없으면 살 수 없는 환경이 돼버리고 있습니다. 일본의 고속도로는 민영화된 후에 요금이 급격히 올라 현재는 전 세계에서 가장 비싼 고속도로가 됐습니다. 일본의 철도 역시 모두 민영화가 됐고 난개발된 대도시의 철도 노선은 개판에 가깝습니다. 그리고 가격 역시 말도 못하게 비쌉니다. 이런 상황에서 이번에 피에프에이에스 발암물질 검출 이슈가 발생했고 전국 지자체들은 인구 감소, 수도관 노화를 이유로 수도요금 인상을 발표했습니다. 수도 민영화가 시작되자마자 물 관련 이슈가 연이어 터져 나오고 있는 건 과연 우연일까요? 앞으로 일본의 수도요금은 어디까지 오르게 될지 기대됩니다. 관련 기사에 달린 핵심적인 내용을 담은 댓글 딱 하나만 살펴보겠습니다. 개인적인 의견이지만 전기, 가스, 수도 이 세 가지 중요한 라이프라인에서 흑자와 경영은 필요 없다고 생각합니다. 원래 그 적자 부분을 국가가 예산을 계상해서 보전해야 하는 것입니다. 전기도 그렇습니다. 연료비가 오른 만큼 국비로 보전해야 하는 것입니다. 라이프라인이 올라가면 모든 요금이 올라갑니다. 한국에서 민영화를 말하는 사람은 뭐다? 그 사람이 범인이다.